주일학교 가기 전에 꼭 8시에 눈 떠서 주일날 일어나면 그걸 꼭 했어요. 아라비안 나이트에 알라딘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램프의 지니에게 소원을 아뢰는데 공주와 결혼하고 싶어요 해서 공주와 결혼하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그 되게 재밌게 봤는데 소원을 말하면 들어준다라는 것이 그 소재가 저에게는 너무 신선했어요. 갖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누군가가 내 소원 하나 들어줬으면 좋겠다. 뭐 게임기 갖고 싶고 그땐 저는 축구에 미쳐 있어가지고 축구화 갖고 싶고 축구공 갖고 싶고 뭐 이랬어요. 근데 어른이 돼서 잠깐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그렇게 순수하게 어렸을 때 그런 질문을 나에게 해본다면 여전히 저는 게임기가 갖고 싶을까요? 축구화가 갖고 축구 못합니다. 네, 아파요. 그런 게 갖고 싶지 않고 다르더라고요. 건강 주세요. <laughs> 행복 주세요. 그러니까 뭐 어떠한 가치를 두고 뭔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나이를 먹으니까 좀 생각이 바뀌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설교 준비하면서요. 그렇죠. 누구나 다 마음에 소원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바라는 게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 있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조금 더 이제 가치를 찾아서 이제 가게 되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죠. 더 높은 차원에 사실 그렇게 마음에 담고 있는 그 바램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이기도 하고 그렇겠죠. 아, 내게는 지금 현재 현실적으로 이제 건강해야 되고 그리고 좀 무난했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안정적인 마음이 있구나라는 것을 좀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번에 6월 달까지 우리가 역대 상을 봤는데 역대 하를 이제 우리는 묵상하고 말씀을 볼 겁니다. 그때도 설명해 드렸는데 역대서, 역대기서, 열왕기서는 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뤄요. 왕들의 이야기인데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는 좀 다릅니다. 열왕기서는 포로가 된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왜 포로가 되었지를 돌아본 역사관이라면 역대 상하는 이제 포로가 돼서 약속대로 귀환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포로에서 해방시켜 줬네. 그리고 나서 살아가야 되는 삶이 참 만만치 않았어요. 자, 그때 기록한 역사 성경이 역대기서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부정적인 얘기는 별로 안 해요. 우리가 어떤 민족이고 우리가 어떻게 어떤 존재인지, 그동안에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기록하는데 다윗과 솔로몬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성전을 맡겼고 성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구나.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당시에 꼭 얘기했어야 됐나 봐요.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 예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이에요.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자, 그래서 우리에게 성전이 중요하고 하나님 예배가 중요합니다를 강조하는 성경이 역대기서입니다. 역대상하죠. 근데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의 역사인데 우리 역사도 모르는데 한국사도 모르는데 우리가 꼭 이걸 알아야 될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스라엘은 저기 중동 지방에 있는 그냥 작은 땅, 그냥 그런 유대인이라는 그냥 특정의 민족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이 뭐라 그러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기까지. 이미 그 선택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했고 이스라엘을 선택했지만 그 선택 언약이 우리에게로 찾아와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동일한 복을 누리는, 동일하게 약속을 받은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을 마땅히 읽어야 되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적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단순히 역사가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이 에피소드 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을 계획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백성들을 사랑하셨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해야 되며 그렇게 예배해야 되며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야 된다를 말하고 있는 것이 역대기서입니다. 그래서 중요하죠, 우리에게도. 다윗이 왕이 됐어요. 다윗이 전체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서 한 일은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성전을 건축해야 그곳에 지성소를 마련하고 언약궤를 모셔두고 거기서 진정한 하나님의 예배가 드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동안에는 성막 항상 옮겨졌죠. 그리고 실로라는 지역에서 예전에는 또 예루살렘의 성전 역할을 했지만 너무 초라했어요. 작은 곳에 그냥 천막 같은 곳에서 그냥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했다면 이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나라가 운영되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마음에 성전 건축을 바랬지만 하나님 허락하지 않았죠. 많은 전쟁 가운데 피를 묻혔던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고 그 다음에 후계자 솔로몬에게 이제 성전 건축에 대한 과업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역대상 22장 7절로 8절 말씀에 같이 읽을까요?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아들아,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려가며 큰 전쟁을 치렀으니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너는 내 앞에서 많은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이다. 자, 이제 솔로몬이 다윗에 이어서 왕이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죠. 왕이 된 솔로몬은 그냥 자연스럽게 사람의 계획 안에서, 다윗의 계획 안에서 정치적인 수단으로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아니다. 물론 열왕기서에 보면 많은 숙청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아도나이 계열에 있는 사람들 다 죽이고 뭐 이런 장면들이 있긴 하지만 오늘 역대 하에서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계획함 가운데서 솔로몬이 왕이 된 겁니다. 우연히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 의해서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를 말해요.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자기의 왕위를 튼튼히 굳혔다. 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그를 크게 높여주셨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그리고 자기 왕위를 튼튼히 굳혔는데 그 뒤에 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고 그를 크게 높여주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높여주셨고 하나님이 솔로몬의 왕권을 강화시켜 주셨다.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여러분 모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이 우연으로 되는 것은 없어요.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일에 있어서 우연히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 계획하시고 개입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뭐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내 뜻대로 잘 안 될 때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면서요. 저도 연약해서 그런 투정을 할 때 있는데 하나님이 계획하셨는데 내 삶은 왜 이런 거예요? 라는 수많은 질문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마주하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을 진짜 계획하시고 우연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생활하고 그리고 존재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순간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처럼 만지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택해야 될 때도 때로는 있어요. 우리가 선택하고 또 때로는 선택해서 그 결과를 맞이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켜주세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막으시기도 하고요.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길로 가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모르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지켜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이렇게 말해야 돼요. 잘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이 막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잘하시는 분이죠. 하나님 뜻대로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여러분이 계획하는 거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낙심으로 끝나게 냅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기를 바랍니다. 왕이 가져야 되는 역할이 있습니다. 전쟁에 참여해야 되고요. 그리고 현명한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나 왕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당시에. 근데 또 이스라엘의 왕은 또 독특한 게 하나가 있는데, 이방의 왕들은, 다른 나라의 왕들은 마치 자기가 신처럼 여겼어요. 신과 같은 존재로 추앙받았던 왕이 고대 사회의 모든 왕들입니다. 황제라고 부르잖아요. 그 황제라는 의미 안에 자기가 신적인 존재다라는 것도 담고 있죠. 우리 동양 문화권에서도 그러는데 이 당시에 고대 근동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은 곧 신과 같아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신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직책에 불과한 거예요. 오직 신은, 오직 유일한 신 왕은 하나님입니다. 이 땅을 다스리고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은 그저 다윗은 직책에 불과한 왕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자, 그래서 좀 어려운 표현을 쓰자면 왕의 역할은요, 이스라엘의 왕의 역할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간의 중간 다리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는, 그 옆에 도와주는 선지자, 예언자들이 있죠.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죠, 정확하게 말해서는요. 자, 그래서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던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왕으로 이제 취임하고 나서 첫 번째 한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예배했어요. 그래서 오늘 2절과 3절 말씀 보면 같이 읽을까요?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각 가문의 족장들을 불렀다. 솔로몬은 온 회중을 데리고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갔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회막 곧 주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회막이 있었다. 자, 기브온에는 산당이 있습니다. 놋제단이 있는데 그 산당 안에 놋제단이 있는데 이것은 출애굽기 27장에 나와요. 그래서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또 기랏 여야림이라는 곳에서 언약궤가 있었죠. 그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갖고 왔는데, 자, 이런 설명을 하는 이유가 결국 놋제단 앞에서 이제 번제를 드리는데 솔로몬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일러주셨던 그 예배, 제사의 방식에 있어서 그 전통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편하게 그냥 예루살렘에서 해도 돼요, 만들어서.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굳이 기브온까지 가서 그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그 방식을 고수하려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에 있어서 철저하게 지금까지 이어졌던 방식을 지키고자 하는 의도가 좀 숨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5절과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을까요? 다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은 기브온에 있는 주님의 성막 앞에 있었다. 그래서 솔로몬은 회중과 함께 그리로 나아간 것이다. 솔로몬은 거기 주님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으로 올라가 번제물 1000마리를 바쳤다. 자, 열왕기상 3장에도 나오는데 우리 1000번제라는 들어봤죠, 그죠? 황금봉투에, 우리 교회는 없을 거예요. 황금봉투에 1000번제. 그래서 1000일을 막 얼마씩 합니다.
네, 그거 잘못된 해석입니다. 1,000, 1000이라는 숫자는요, 상징수입니다. 가장 높은 수, 가장 완전수를 뜻해요. 그래서 1,000번제, 지금 여기 번역이 잘 된 건데 번제물 1,000마리를 한 번에 드렸다. 1,000마리를 뭐 다 죽여서 이랬다기보다 그만큼의 규모 있는 제사, 그만큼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한 번에 드리는 마음을 쏟아놓는 제사입니다. 원래 번제물은요, 번제 모르죠. 네, 짐승의 멱을 따서 피를 다 빼서 그 내장을 다 긁어내 가지고 그것을 태우고 피를 뿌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죄를 씻기 위해서 속죄 제사의 하나인데 이런 건데 1,000마리를 잡았다. <laughs> 그 얼마나 잔인해요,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데요. 근데 이제 1,000마리까지는 아니고 그만큼 많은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 거예요. 자, 이것은 헌신을 상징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마음을 다해서 헌신합니다. 마음을 내가 다 드립니다. 또 하나 상징하는 게 있어요. 내 왕권과 우리 이스라엘의 향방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드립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와 같은 제사를 크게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7절에 갑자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을 찾아오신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네, 뭐 이렇게 꿈에 뭐 나타나셨다 이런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나도 좀 이렇게 헌금 많이 하면 꿈에 나타날까 이렇게 믿으셨답니다. 근데 그런 거 아니고요. 우리가 뭔가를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의 핵심은요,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무슨 마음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어떤 마음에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지? 솔로몬이 왕이 되었는데 지금 왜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은 왜 기뻐하시지? 그러니까 그 마음의 내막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램프의 지니가 말하는 것과 차원이 다른, <laughs> 그것과 다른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 해봤어요. 만약에 내게 그런 일이 없겠지만 성광훈아, 너 원하는 게 뭐야? 내가 다 들어줄게 라고 하면 나 뭘 구할까? 솔로몬의 입장에서 뭐가 가장 시급할까요? 왕인데 나에게 강한 군대를 허락해 주세요. 내 왕권이 불안하지 않도록 굳건하게 해주세요. 내 원수들을 다 죽여주세요. 뭐 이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그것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안정과 평화와 안락함을 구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솔로몬은 그런 것들을 구하지 않았다. 그럼 뭘 구했을까요? 오늘 10절 같이 읽을까요? 10절입니다. 이제 지혜와 지식을 나에게 주셔서 이 백성을 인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지식과 지혜는 필수입니다. 왕으로서요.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요, 호크마라는 말을 썼는데 지혜라는 말이 우리 한글로는 그냥 지혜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히브리어 헬라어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많아요. 세상 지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지혜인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분별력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실력을 주세요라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풀자면. 그러니까 내가 왕으로서 내가 세상의 물정을 알고자 합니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실력을 내게 허락해 주세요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지식을 달라는 것은 왕으로서 어떻게 운영하고 이렇게 이것을 이끌어 가야 되는지. 자, 무엇을 구했나요? 왕으로서 내가 이 맡은 바 직분을 위해서 하나님께 내가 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대요. 너무나도 기뻐하셨대요. 오늘 11절과 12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소원이 그것이구나. 부와 재물과 영화를 달라고 하지 않고 너를 미워하는 자들의 목숨을 달라고 하지 않고 오래 살도록 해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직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맡긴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니 내가 지혜와 지식을 너에게 줄 뿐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화도 주겠다. 이런 악은 내 앞에 네 뒤에도 다시 없을 것이다. 단순하게 그냥 이것을 보면요, 그냥 하나님이 로또 주셨네라고 <laughs> 해석할 수 있어요. 그 마음을 귀중히 여기셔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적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어떤 목적으로 지금 이 솔로몬은 하나님을 믿고 이 왕의 직분을 감당하려고 하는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높아지면 그 권력을 부리는 맛에 삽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가 뭐 권력을 잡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사람 다 똑같아요. 그 위치에 있으면 다 내가 누군가를 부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갑질이라는 것도 막 나오고 그러잖아요. 사람 다 그래요. 그렇지만 솔로몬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유는 뭐냐면 충분히 갑질을 할 수 있는 위치에서도 하나님을 인식했다는 거예요. 나보다 더 높으신 이가 계시지. 내가 그냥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서 있지. 자, 그래서 뭘 구했나요? 내가 그저 왕으로서의 직책을 감당해야 되니 내가 겸손히 이 백성을, 이 수많은 모래알처럼 많은 이 백성을 내가 어떻게 티끌처럼 많은 이 백성을 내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내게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지식을 주세요라고 구한 겁니다. 무엇을 위해 구했나요? 내 안정을 위해서, 내 왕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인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적 자체가 달랐던 거죠. 하나님은 그 마음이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셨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느 반열에 올라가서 어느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도 중요하지만 그렇기 위해서 방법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곳에 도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왜 공부하나요? 우리 왜 그 대학에 가야 되나요? 우리 그 직업을 가지고 뭐 하며 살아야 되나요? 여러분 잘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겁니다. 꼭 목사가 돼서 말씀을 전해야 하나님 쓰임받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결혼할 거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공부가, 우리가 하고 있는 목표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의미 부여가 생긴다면 우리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쁨, 더할 나위 없는 힘이 생길 줄 믿습니다. 솔로몬은요, 왕으로서 내가 어떤 기능을, 내가 어떤 능력을, 왕으로서 내가 안정감을 얻고 내가 평안함을 얻고 이렇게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겸손히 하나님께 물었던 거예요. 이 직분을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이 역할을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를 물었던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목적과 동기와 의도를 살펴보시는 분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이 일을 감당하는가를 하나님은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작든지 크든지 어떤 역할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열심히 몰입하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하는 저와 여러분을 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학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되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또 그렇게 발걸음을 옮겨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되는 여러분들의 삶과 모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